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쌈장 만드는 법하고 삼겹살구이 해서 맛있게 쌈 싸 먹을 수 있는 재료 준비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채소들은 냉장고에 자투리로 조금씩 남아있는 거 다 꺼냈는데 알배추하고 깻잎, 상추, 케일, 로메인이라고 샐러드에 많이 사용하는 상추거든요. 풋마늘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요리해 드릴 거고요. 요 상추하고 야채 씻는 법은 최종 화면에 제가 영상 하나 붙여 놓도록 할게요. 그 영상은 농촌진흥청 연구원하고 통화까지 해가면서 얻어낸 소득이거든요. 거기에 보면은 영상 하나 붙여 놓으면서 설명란에도 농촌진흥청 영상 하나 붙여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쌈장 만들 재료입니다. 된장하고 고추장하고, 요건 집 된장하고 집 고추장입니다. 직접 담은 겁니다. 마늘하고 맛술하고 매실액, 올리고당, 참기름 있으면 되고요. 고기는 한돈 생삼겹살입니다. 오백 그램 하고 소금하고 후추 필요합니다. 구울 때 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양파하고 마늘 준비했습니다. 쌈장 먼저 만들어 줄게요. 쌈장은 집된장 큰 두 스푼하고 집고추장 큰 두 스푼입니다. 고추장하고 된장에 맛술 두 스푼 들어갈게요. 매실 두 스푼 들어갑니다. 올리고당 세 스푼 넣어주세요. 마늘 큰 한 스푼입니다. 참기름 넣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요거 만들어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. 집에서 직접 만드는 고추장하고 된장이기 때문에 몸에도 굉장히 좋거든요. 고추장하고 된장 담는 법 최종 화면에 영상 하나 붙여줄게요. 잘 섞어서 간을 보시고 조금 단맛이 덜하다 하면 기호에 맞게끔 올리고당 좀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. 자, 쌈장은 완성됐습니다. 쌈장 위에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은 거 이렇게 올려주세요. 쌈장 완성입니다. 이제 고기 구워 보도록 할게요. 팬을 먼저 예열해 줄게요. 예열 팬에 삼겹살 올려줍니다.
소금을 살살 뿌려주세요. 후추를 좀 뿌려줍니다. 맛있겠죠? 생고기가 돼가지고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껍질을 노릇노릇하게 바싹 구워주세요. 음, 맛있겠어요. 잘 구워졌습니다. 이제 잘라보도록 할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한돈 생고기 삼겹살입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쌈장 만드는 법하고 삼겹살 구워서 쌈 싸 먹는 재료 세팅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